Y는 x제곱 2의 점 마이너스 2, 4에서 접선 구하면 되죠? Y prime 2x지.
네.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4.
네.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2 플러스 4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 그치?
네.
이 곡선, 이 접선이 곡선 누구하고 접한대? Y는 x3승 플러스 ax 마이너스 2와 접한다며.
네.
접할 때 어떻게 해? 연립해?
아니요.
그러면 접점을 잡고, 그죠? 접점에서의 기울기가 똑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접점의 기울기가. 그러면 얘 미분하면 알파 콤마 베타니까 알파 3승 플러스 a 알파 마이너스 2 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얘기하지.
네. 네.
Y prime은 3x 제곱 플러스 a.
A 플러스.
그죠?
네.
네. 그럼 알파 집어넣으니까 3알파 제곱 플러스 a는 마이너스 4.
플러스 A. 마이너스 4.
미지수가 두 개지.
네.
식이 두 개가 나와야 되지.
네.
이제 그럼 요게 요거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여기다 또 대입하죠.
그, 네.
알파 3승 플러스 a 알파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4. 그럼 요거 a만 요거 싹 바꿔주면 되는 거지. 그죠? 뭐 알파를 바꿔줘도 되고, 알파를 바꿔줘도 되는데 지금은 a를 바꿔주는 게 맞죠. 그죠? 알파 3승 a 대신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알파 제곱 알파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4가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2알파 3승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4알파 없어지지?
네.
네, 그 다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니까 여기 마이너스 2. 따라서 알파 3승은 1.
1, 1.
알파는 1. 따라서 a는 마이너스 7이 되겠죠. 그죠? 그죠?
네.
네. 연립해서 중근 갖는다. 이건 2차 방정식일 때나 쓰는 거고요. 그죠? 네, 우리가 이제 미분을 배웠기 때문에 접한다 그러면 항상 접점에서의 기울기가 같다 라는 걸 이용해서 관계식 하나를 더 찾고, 그지? 미지수가 기본적으로 두 개니까.
네.
미지수 두 개니까 나는 식 두 개가 필요하다. 이 생각에서 새로운 식을 어떻게 찾을까? 그걸 갖고 고민해야죠.